네, 그러면 일 년차 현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지금 이십 대 후반이고요. 물리치료학과에 사 년째를 졸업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토익은 어, 칠백 초반대 점수를 갖고 있고 뭐 나머지 특별한 자격증은 없고 학교에서 교육을 해줬을 때 이렇게 발급해준 이수증, 그리고 제가 따로 <clears throat> 심폐 뭐 소생술 있죠? 그거 교육을 받았고 이에 특별한 스펙은 따로 없습니다. 그리고 뭐 자소서는 제가 잘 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현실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월 지금 중순이 조금 안 되는데 취업이 쉽지는 않습니다. 물론 제가 눈이 높은 거일 수도 있겠지만 공고가 많이 안 올라와요. 그렇다고 해서 또 공고가 아예 안 올라오진 않습니다. 첫 직장, 어떻게 되면 그냥 첫 직장이죠. 좀 규모 있는 곳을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뭐 의원이나 조그만한 병원들은 지금 쳐다보진 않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사람 일이 참 쉽지가 않네요. 이게 스케줄도 막 겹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제 성장기, 준수한 치료사의 성장기를 한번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해주시면, 제가 지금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. 하루에 하는 게 운동, 그리고 잠, 그리고 취업 공고 보기 그 정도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제가 빠르게 편집을 해서 매일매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